된다라고 많이 생각을 하시는데 절대 아닙니다.
네. 그럼요.
네. 우리 대부분 시선이 많이 분산되면 한 곳에 집중을 하기가 쉽지 않잖아요.
네.
그와 같은 원리로 붉은 피부와 같은 색상인 립 컬러, 레드 컬러를 선택해 주시면 돼요.
아.
사실 또 입술을 너무 진하게 하거나 그렇게 되면 남성분들은 메이크업을 너무 두껍게
네.
네.
한 게 아닌가 이렇게 오해하는 경우도 참 많아요.
맞아요.
예.
입술에 포인트를 그래서 주는 걸 두려워하더라고요, 저희 와이프도요.
그렇습니다.
예.
예.
네, 이렇게 해서 청순한 남성분들이 좋아하는 메이크업
어, 예쁘다.
어,
아, 너무 예뻐요.
완성됐습니다.
네, 좋습니다.
자, 이번에 우리 고은 씨 화장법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입술 살아있네.
자,
베이스는 이제 깔려있는 상태고요.
네, 살짝 했고요.
네, 눈을 해야 되잖아요.
눈이 포인트죠.
네.
자, 여러분, 이제 큰 공사 들어갑니다.
예.
함께 그녀의 비밀 살짝 엿보죠.
이게 앞트임, 뒤트임 할 거예요.
아, 이게 수술과도 같은.
<laughs>
예.
아, 앞트, 뒷트.
이게 내 눈을 그리는 거예요.
어.
내 눈을 만든다고 생각하고.
어, 아, 그 약간 검붉게 해서.
아.
원하는 만큼 그리는 거죠?
그러니까 약간 색칠하는 느낌이죠?
네.
네.
예.
완전 창조하시네요, 창조.
눈을 뜬 상태에서.
여러분들 포인트로 지금 앞트임 들어가고 있거든요.
그렇죠. 앞트임.
어, 하면서 쑥 들어가네. 쭉 가서
와, 눈 커진다, 눈 커진다, 커진다, 커진다.
자, 이제 뒤트임 가죠?
눈 커졌어.
어, 뒤트까지 갔어요.
어.
잠깐만 보여주세요.
한 번만.
앞에서. 눈 감고 한번
어, 살았다, 살았어.
어, 길이가 달라졌죠?
보여주세요. 길이가 달라졌어.
눈이 살았어, 살았어.
쭉 뺐어요.
오, 앞에서부터
네.
예.
뒤에까지 케이티엑스가 쫙 갔어요.
어허.
아, 좋아요.
네, 케이티엑스가. 어, 화장품 중에 라이너가 제일 빨리 닳겠어요.
이런 펜슬 같은 거는 한 이 주?
금방 쓰죠. 이 주면,
<laughs>
와.
이 주에 한 자루씩?
이 주 만에 그냥, 예.
이게 남들은 일 년씩 쓰는 건데.
우리가 옛날에 왜 그 색칠
쓰는데.
예, 그렇죠.
공부했었잖아요.
몇 년
메꾸듯이.
예.
쓰죠? 아, 메꿔주시는구나.
자.
그러니 이 주밖에 못 쓰지.
예.
아, 그 들어서 안에까지 꼼꼼하게 채우네요.
아유, 세상에. 이야.
어.
네, 이렇게 눈 라인 만들.
어, 앞에 한번 보여주시죠. 지금 눈썹을 붓기 전인데도 길이는 지금 완성이 됐어요.
음.
자, 보세요.
어, 크기가 똑같았어.
오.
야,
이제
어.
신기하다, 이거.
이거의 포인트는 속눈썹이거든요.
그렇죠. 지금 구분능선 넘었어요, 지금.
네.
자, 이제 곤충들 들어오거든요.
예.
<laughs> 제가 속눈썹을 세 개를 붙여서 쓰는데요.
예.
어.
하나하나 붙여요? 아니면 세 개를 한꺼번에 붙인 다음에 붙여요?
기본 베이스로 긴 거를 하나 놓고요.
네.
그 다음에 촘촘하게 하는 거 하나 붙이고, 그 다음에 끝에 포인트 주는 거.
네. 아까 한번 붙여보시죠.
네.
삼겹이네, 삼겹.
삼 단 합체.
삼겹.
그냥 붙이세요? 거울 없이.
네.
하도 붙이셔가지고 그 위에 얹어요.
그냥 얹는 거예요. 붙이는 게 아니라 살짝 얹는 느낌이거든요.
와, 한 번에 붙이시네.
정확하게 포인트를 알아요.
야, 이거 되게 힘든 건데, 눈썹 붙이는 거.
그냥 감으로.
자, 앞에 한번 보죠. 자, 한번 보여주세요. 일 번 카메라.
좋아, 좋아.
와!
됐어.
이제 여기서 쌍꺼풀을 만들어야 돼요.
응?
여기 아직 끝이 아니네요.
지금 실핀으로 그 쌍꺼풀 액을 묻혔어요.
아니, 쌍꺼풀을 어떻게 만들어?
이러다 눈 헐어요.
쌍꺼풀을
풀 살짝 발라서. 자, 흰색 풀이 쑥 들어가죠. 오. 자, 여러분 기다려보세요. 어.
어머!
어, 눈 빠지진 않죠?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어.
어머!
어, 눈 빠지진 않죠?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여러분 아니에요.
어.
자, 괜찮아요.
지금 집도 중이신 거죠, 집도?
자, 괜찮아요.
어, 어, 어.
괜찮아요.
거의 반까지 가요.
오!
아, 됐다.
자, 이렇게 해서 눈이 완성됐습니다.
완성됐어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깎아야죠.
됐나요? 어, 마지막으로.
그렇죠.
아, 어둡게.
정돈을 해줘야죠. 예.
잠깐만요. 지금 봤을 때는 그냥 시꺼매졌는데. 아, 고개 이렇게 문질러주면.
어.
어, 지금 너무 까맣지 않았는데. 아, 또 손으로 이렇게 문데. 아, 또 손으로 이렇게 문질러니까.
문지르고.
또 선생님, 선생님처럼 전문가처럼.
어.
그럼 이제 사진 찍으면 약간 갸름한.
여기를
갸름하게.
예, 맞아요. 저 사진 나오는 거 아니에요.
여길 파는 거예요.
어, 우리 파는 거예요.
나의 턱선을 파는 거예요.
아니, 그러면 그 남자들 있잖아요. 남자들.
음.
네.
어.
분실을 제가 한번 해드릴게요. 이렇게 해서, 어,
어. 어, 턱 깎여요?
이렇게 하면은 정말 갸름해 보여요.
네네. 자, 이쪽도.
예.
자, 어, 턱 깎이고 있어요?
어?
아니, 깎을 거 없죠.
턱이 없어졌어요.
어, 그래요? 그래요?
자, 일 위 놀게랩터 붐!
이야!
멋있어!
어?
지금 두 분의 메이크업 방법을 보셨는데 좀 팁을 몇 가지 좀 알려주세요.
비밀이 있다고 얘기 들었어요.
예.
네, 알겠습니다. 네.
모시겠습니다. 사실 아무리 잘해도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우리 선생님의 팁이 간절히 필요합니다.
네.
선생님도 이특 씨한테 받은 거예요?
네.
아, 예, 예. 아, 원래 있는 거군요. 예.
전체적으로 메이크업을 할 때 피부에 결점이 많은 상태에서 눈화장도 강조되고 입술도 강조되는 그런 메이크업을 하시는 것보다는 아, 눈을 포인트로 하시든가 입술을 포인트로 하는 one point 메이크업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절대 안 돼요. 음.
아. 피부에 결점이 있는 상태에서 눈화장을 어떤 컬러로 할 수 있을까 한번 보여드릴까요?
네. 눈화장을요?
눈화장.
자, 이제 갑자기 변합니다. 여러분 잘 보셔야 돼요.
어, 전체적으로 가볍게 지금은 좀 진해 보이는 그런 컬러인데요. 그냥 눈동자 전체 그냥 펴주는 겁니다. 이렇게.
자, 그냥 손으로 깜짝 놀라실 겁니다, 여러분.